안녕하세요. 광운위클리의 김기련입니다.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라고 합니다. 다들 중간고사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시험 준비로 지쳐있을 여러분들을 위해 재미난 광운의 소식 가져왔습니다. 먼저 5위는 풋살장 이용 안내입니다. 지하 캠퍼스 공사로 운동장이 없어져 학생들은 광운공고 풋살구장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신청 방법이 복잡해서 포기하셨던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저와 함께 풋살구장 이용 안내를 숙지하시고 풋살하러 달려가 볼까요? 4위는 노천극장의 쓰레기 문제입니다. 봄을 맞아 꽃단장을 하고 노천극장을 찾는 학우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노천에서 배달 음식을 먹거나 야외 활동을 한 후 쓰레기를 되가져가지 않아 노천극장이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성인답게 쓰레기는 되가져가는 멋진 광운인들의 모습을 보여주세요. 다음 3위는 교내 보건실에서 시행하는 금연클리닉입니다. 광운대학교 보건실에서 지역 보건소와 함께 매주 목요일마다 금연클리닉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매번 작심삼일로 금연에 실패하셨던 학우 여러분들, 이번엔 금연클리닉을 통해 금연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저 기련이가 응원하겠습니다. 2위는 국가인적자원개발센터의 소식입니다. 광운대학교 국가인적자원개발센터에서 방송영상 제작 전문가 과정이 개설됐다고 합니다. 실무를 경험할 수도 있고 실제 취업 연계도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방송 분야에 관심 있으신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1위는 헬게이트 오픈 중간고사입니다. 1년 중 가장 좋은 날씨에 꽃구경 좀 가려고 했더니 벌써 시험기간이랍니다. 이래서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인가 본데요. 그래도 기운 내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참, 다들 정식 시험 아시죠? 네, 지금까지 함께한 광운위클리 어떠셨나요? 중간고사 때문에 밤새시는 학우 여러분 많으실 텐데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 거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운위클리 김기련이었습니다.